제가 원빈 씨를 신인이었을 때 처음 보았을 때 너무나 충격적으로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느꼈어요. 그때 한참 장동건 씨가 클로즈업되고 있었던 시기였는데 장동건 씨 분위기에다 더욱 그 깊이, 우수, 어린 눈빛, 고독한 분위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원빈 씨에 대해서 강한 인상을 받게 되었었어요.
군 제대 후 처음으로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낸 원빈 씨, 유니세프 특별대표 임명식 현장에서 만나봤습니다. 바로 오늘 오전이었죠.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사무소에서 원빈 씨의 유니세프 특별대표 임명식이 있었는데요. 현장을 가득 메운 취재진들 사이로 드디어 원빈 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전히 멋진 조각미남 원빈 씨, 무엇보다도 건강한 모습이 보기 좋았는데요. 비가 쏟아지는 와중에도 현장엔 100여 명의 취재진이 몰렸습니다. 유니세프 친선 대사인 앙드레 김도 자리를 함께 하셨네요. 유니세프 특별대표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예의 봉사직으로 영화, 음악 등의 분야에서 활동하는 인사들 중에서 선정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병헌, 이영애 씨 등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원빈 씨도 그동안 유니세프를 후원하는 패션쇼에 출연하거나 기금을 전달하는 등 유니세프 사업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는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의 예술 분야 특별대표로서 유니세프의 인도주의적 활동을 알리는 홍보사절로 다양한 활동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간단한 임명식이 끝난 후에는 인터뷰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시간이 흐르고 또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눔에 대해서 또 제가 받은 사랑을 어떻게 다시 돌려드릴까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좋은 작품이었다면, 여러분들께 좋은 작품으로 선을 보였다면 유니세프를 통해서 행복을 나누어 드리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결코 이 자리가 쉬운 자리는 아니고 쉬운 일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2005년 11월 29일 최정상의 자리에서 전격 입대를 결정했던 원빈 씨.
오늘 이렇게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안에서 소중한 경험 쌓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나 원빈 씨는 무릎 십자인대 파열로 입대 7개월 만인 2006년 6월 7일 의병 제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저 또한 마음이 편치만은 않습니다.
이후 재활훈련에만 힘쓰며 외부 활동을 전혀 하지 않아서 원빈 씨의 근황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았었죠.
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재활에 전념해 왔었고요. 그리고 그 재활 프로그램이 올 6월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한 활동, 운동이 계속 필요해서 지금도 계속 운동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대부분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 작품으로서 먼저 공식 활동을 했으면 하는 바람도 사실 저도 있었지만 그 전에 이런 유니세프 활동 관련해서 일이 먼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유니세프 통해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또
그건 아니야.
네, 문제가 그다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니세프, 네, 플리즈.
그 유니세프와 협의하에 진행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밝아 보이셔서 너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원빈 선생님도 취재하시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유니세프의 그 뜻도 좀 같이 많이 전달해 주세요.
공식적인 활동에 지장이 없는 내에서 할 수 있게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절대로 유니세프 때문에 공식 일정, 촬영, 그러한데 지장이 절대로 없게 될 거예요. 그렇죠, 사무총장님?
예, 저는 좀 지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원빈.
<laughs>
저 역시도 그렇지만 그 행복을 나누는 일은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듯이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이 행복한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활동하겠습니다.
이렇게 밝고 건강한 원빈 씨의 모습을 직접 보고 나니까 연기자 원빈 씨의 모습 또한 얼른 만나보고 싶은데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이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시고 저희 팬 여러분들께 걱정 많이 해주셨는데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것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원빈 씨 건강한 모습 볼 수 있어서 반가웠고요. 컴백하실 날만은 손꼽아서 기다리겠습니다.